브레이크 레버 유격을 좀 조정하려고 시동을 끈 상태에서 브레이크 레버를 계속 당겼더니 이게 이제 압이 걸리는 거죠. 브레이크 오일이, 유압이. 어느 순간 갑자기 유압이 팍 빠져나가는 느낌. 바닥에도 흥건히 지금 젖어 있고. 지금 보면 저 위에 보이시나요? 저 위에서 샜어요. 이걸 제가 오늘 좀 뜯어볼게요. 자, 지금 보시면 제가 머플러를 이제 해체를 했거든요. 자, 이제 머플러를 해체를 하면 이 뒷바퀴 이제 흙받이 카울이 있는데, 이 지금 브레이크 여기 새는 거 보면 지금 보이시죠? 이 라인, 이게 이제 브레이크 오일, 이 라인이 브레이크 오일 라인인데, 보세요. 여기서 지금 새죠? 그래서 이 원인을 좀 찾았더니, 자, 제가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원인을. 얘가 이 브레이크 오일 라인을 계속 누르고 있는 거예요. 얘가, 이 볼트가. 자, 보이시죠? 이 상태로 누르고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시간이 장기화도 오래되다 보니까 결국에는 브레이크 오일이 터져버린 거예요. 라인이. 예, 찢어진 거야. 이 위에 볼트가 나와 있어서 나오면서 계속 이거를 누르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지금 브레이크 오일이 터진 거예요. 오일 라인이. 이거는 문제가 큰데, 여기까지 브레이크 오일을 다 교체를 해야 되는데 라인을. 지금 저기 오토바이 수리센터 갔는데, 이게 저는 몰랐는데 이게 지금 사제로 설치한 거래요. 그래서 얘가 지금 누르면서 브레이크 오일을 한 거라 이거를 지금 제거를 해야 된다 그러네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거를 제거를 하고 저 라인은 사제로 지금 그 호스로 제작을 해서. 안녕하세요. 지금 이제 인테그라 브레이크 오일 호스를 맡긴 지 정확히 얼마 됐냐, 3주하고 이틀 지났어요. 20일, 23일 만에, 정확히 지금 23일 만에 오늘 수리가 됐다 그래서 지금 이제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이게 사제로 제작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했었는데, 나중에 연락이 온 게 뜯어서 고칠 수 없다.
지금 몇 번 버스를 타야 되지?
수원 버스터미널 답답한 마음 안경
드디어 드디어 바이크가 나왔습니다. 원래는 토요일 날 다 수리가 됐다 그래서 찾으러 오라 그래서 가려고 그랬는데 제가 저녁 약속이 있어 가지고 못 갔고요.
수원 벗어나세요.
그래서 지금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쉬고 오늘 월요일 지금 오늘 찾으러 갑니다. 자, 지금 근데 캄캄해 가지고 밤 8시가 지금 넘은 상황이라 8시 20분이라 캄캄해서 잘 안 보여요. 일단 보시면 호스를 교체를 하긴 한 것 같아요. 근데 어두워 가지고 보실래요? 저 라인까지 교체를 다 했어요. 네. 이제 브레이크 오일 호스를 교체를 했고요. 뒤에 있던 흙받이도 이렇게 사제로 달았던 거를 철거를 했고, 보세요. 저거를 약 3주 만에 걸쳐서 일본에서 부품이 도착해서 수리를 끝낸 브레이크 오일 호스입니다.